네, 아직도 TRUMP 전 대통령 소식을 이 언론들이 다루고 있습니다. 이 TRUMP 전 대통령으로 인해 공화당 내 분열이 매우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두 번째 탄핵 위기에서 다시 회생한 TRUMP 전 대통령의 반격이 공화당을 더욱 깊은 수렁에 빠뜨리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자, 이번엔 공화당 일 인자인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까지 TRUMP 전 대통령이 건드렸습니다. 또한 앞으로 선거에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는 의도도 분명히 드러내면서 공화당 내부 갈등이 폭발하는 분위기입니다. 네, TRUMP 전 대통령은 자신을 지지하는 세이브 아메리카 특별 정치활동위원회를 통해 성명을 통해 공화당은 맥코넬 상원의원 같은 지도자가 있는 한 결코 존경을 받거나 강해질 수 없다며 정치적인 통찰력과 지혜, 전략과 인성 등이 부족한 맥코넬 때문에 상원 다수당 지위를 잃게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그를 가리켜 TRUMP 전 대통령은 음침하고 뚱하고 웃지 않는 정치꾼이란 원색적인 비판도 쏟아냈습니다. 네, 두 사람은 한때 당정 투톱으로 긴밀히 협력하며 호흡을 맞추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맥코넬 원내대표가 지난 이 차 탄핵 과정에서 TRUMP 전 대통령에게 도덕적 책임이 있다는데 의문의 여지가 없다고 공개 비판을 한 뒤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습니다. 네, 씨엔엔 방송은 지난 몇 주 동안 공화당 지도자인 맥코넬과 또 최고 권력자였던 TRUMP 간의 관계가 본질적으로 붕괴됐다고 단언했습니다. 또 다른 언론들 보면 TRUMP 전 대통령의 강도 높은 반격에 단순한 분노, 배설 이상의 무엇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은 전에도 몇 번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제 TRUMP 전 대통령은 내년 중간선거에서 반 맥코넬 전선을 형성해 공화당을 장악하려는 노림수가 다분하다는 지적입니다. 의회 전문 매체인 더 힐도 TRUMP가 앞으로 당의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는 가장 분명한 신호를 보낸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실제로 TRUMP 전 대통령은 필요하고 적절할 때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와 미국 우선주의를 옹호하는 예비경선 경쟁자들을 지지하겠다며 우리는 똑똑하고 강한 리더십을 원한다는 등 공화당 내의 장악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한편 TRUMP의 재등장은 탄핵 과정에서 분열상을 여전히 드러낸 공화당의 내분을 한층 심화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미 어제도 전해드렸지만 최근 탄핵에 찬성표를 던졌던 공화당 상원의원들 중 일부는 이미 지역구 내 당 집행위원회로부터 불신임안이 가결되는 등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재선을 노리는 공화당 의원들로서는 TRUMP와 손을 잡을지 또는 결별할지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대목인데요. 씨엔엔 방송은 전현직 공화당 지도부의 이 충돌은 공화당이 앞으로 TRUMP의 유산을 이어가느냐 마느냐를 두고 격돌하는 과정이라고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이제 TRUMP가 사실상 맥코널 원내대표를 상대로 전쟁을 선포한 셈이라며 공화당의 미래를 둘러싼 내홍 역시 더욱 악화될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